안녕하세요. 대원외고 통합사회 수업을 하고 있는 유연쌤입니다. 먼저 제 소개 간단히 드리면서 개정통합사회 어떻게 공부를 하면 효율적으로 내신과 수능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사회교육과를 전공으로 졸업을 해서 자사고등학교에서 통합사회 수업을 하고 어려운 많은 기출문제들을 이제 출제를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대원외고 맞춤형 문제들을 제작을 하고 맞춤형 교재를 배부하면서 실제로 올해 일 등급, 이 등급 많은 학생들을 배출을 하였고요. 개정통합사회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효율적인 공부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정통합사회 같은 경우는 통사 일, 통사 이 총 두 권으로 구성이 됩니다. 통사 일은 윤리, 지리, 사회문화가 섞여 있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대원외고에서는 이렇게 별표로 체크된 부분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윤리단원이 출제가 되었지 않지만 수능에서는 윤리가 반드시 출제가 되니 앞으로 사상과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요. 지리에 해당하는 문제 같은 경우는 수능 형태로 세계지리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돼서 그래프, 지도를 익숙하게 보는 방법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통합사회 이는 경제와 정법의 단원이 많은 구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원외고 시험에서 정법과 경제는 정말 핵심 단원으로서 어렵게 많이 출제되는 영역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정법, 경제, 별표가 이렇게 한가득 있죠. 아까 앞에 봤던 통사 일보다 더 많은 별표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사 일에 해당했었던 그 지리도 어떻게 어렵게 내는지를 한번 기출문제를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올해 출제되었었던 기출문제입니다. 자, 먼저 지도와 그래프를 이렇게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요. 지도와 그래프 말고도 이 지리 영역에서 표 형태의 추론 형태로 문제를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표 추론 형태를 많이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표 추론 형태 같은 경우는 사문정법 영역에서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표가 다 채워져 있지 않고 blank, 빈칸으로 두고 있다면 당연히 선지에서 이 빈칸에 들어가야 될 말들을 추론해서 풀어내야 되는 것들을 물어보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문제들은 다 게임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러면 이 게임 형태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라고 한다면 일반 사회 과목인 정치와 법, 경제, 사회문화에서 수능에서 출제되는 어려운 형식들이 있어요. 그 형식들을 선생님들이 이렇게 따와서 학교에서 배운 통합사회 교과서와 학습지 내용을 접목시켜서 어려운 유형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윤리와 경제 단원도 표 형태를 접목시켜서 어렵게 출제하고 길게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단순히 계산 문제로 경제 공부가 끝난다가 아니라 이런 추론 형태의 문제를 많이 공부를 해봐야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 수업 때 나가는 자료를 잠깐 보여드리면 한 제시문에 이렇게 많은 선지들을 구성을 해놔서 옳지 않은 부분을 직접 찾고 옳게 고쳐서 서술하시오 라와 같은 서술형 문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금 봤던 기출문제 형식과 비슷하게 적중 문항들이 이렇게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 손글씨 비법 노트를 막 들고 다니면서 정리가 너무 잘 되어 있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았었는데요. 우리 대원외고 시험 같은 경우는 교과서만 보면 안 돼요. 교과서와 학습지와 그리고 이제 부교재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유튜브 내용까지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다 봐야 되거든요. 한 주제별로 교과서 내용, 그 밑에 학습지 내용, 유튜브 내용, 부교재 내용을 한 번에 목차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어요. 이 교재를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하면 막 교과서 꺼낼 필요 없이, 학습지 꺼낼 필요 없이 한 번에 정리가 될 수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한 주에 나가는 자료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갑니다. 다양한 자료로 양과 질을 챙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실제로 이렇게 대원외고 올해 시험에서 일 등급과 이 등급 받은 학생들, 그리고 자료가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제 수업 후기를 남겨준 친구들의 카톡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정통합사회는 내년부터 고일 학생들 내신 시험뿐만 아니라 수능까지도 쳐야 되는 과목으로서 정말 중요한 과목이 되는데요. 대원외고 시험 같은 경우는 워낙 어려운 난이도로 출제가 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학생들이 어렵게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일 내신 대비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능 통합사회도 이제 대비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내신 같은 경우는 전범위가 출제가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 대원외고 같은 경우는 고난도로 출제할 만한 부분들만 골라서 시험 범위가 구성이 됐었기 때문에 수능 통합사회를 준비하려면 전범위를 봐야 되잖아요. 전범위에서 나올 수 있는 어려운 파트들 같은 경우는 유기적으로 내신형과 연계해서 일월 특강 때 사 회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브로셔를 보시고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